이건 괜찮은데?
다른 건 끈이 끊어진 거야?
그런가 봐요. 탄성끈이 뭐지?
헐, 그땐 괜찮았잖아. 이렇게 약하다고?
끊어졌네? 이게 왜 끊어졌지? 이게 폴대들 이렇게 쭉 들어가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큰일이네?
그럼 텐트 못 치는 거야?
모르겠어. 되는가? 되려나?
생각지도 못한.
진짜 완전. 이건 일자로 짜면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일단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쓰자. 아까보다 조금 더 수월한 느낌인데.
자, 지금 앞전 영상에서 플라이를 씌우는 영상을 보셨다시피 처음에 최초에 여기 버클 있는 부분을 고정을 여기 이쪽과 반대편 부분을 이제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이제 뒤편으로 넘겼습니다. 넘겨가지고 하니까 오히려 이렇게 고정 방식인 이 버클식이 훨씬 더 설치하기도 쉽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다 체결했을 때 이렇게 텐션을 주는, 짱짱하게 위에도 보시면 지금 플라이가 잘 잡혔는데 이렇게 텐션을 주기도 굉장히 용이하고 이렇게 개선점이 바뀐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근데 우리 옆에도 전 모델인 거지?
그런 것 같아. 아마 빨간 폴대니까 지금 S5 모델은 아니고 아마 이전 모델?
빨간 폴대. 오, 여기 저희는 블랙 폴대. 됐나? 완전 특급했어!
내가 다리를 비우면 안 되겠구나.
진짜 깜짝 놀랐어.
됐어, 됐어.
빨리 이거 잡자.
색깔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우와. 나 하늘 날아가는 줄. 이거 잡고 가면 분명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돌인가?
이렇게. 팩도 있구나. 보시면 이렇게 기본 팩이 들어있습니다. 어?
왜 두 개야?
몰라? 뭐가 도킹 커넥터지? 아, 일단 이게 지퍼가 있으니까 일단 요걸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거는
저 이거 덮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거 같아. 밑에 범퍼.
아,
범퍼 밑에 바람막이.
차박할 때?
괜찮다 이거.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laughs> 차박을 한번 <laughs> 해보는 것도. 이렇게. 오. 그럼 자기도 옆에 가서 이거 한번 잡아서 한번 당겨보자. 그렇지. 오. 이렇게. 이거 이렇게 같이 할까? 찍고 있어? 이게 일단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쪽 바닥 스커트 부분에도 최대한 공간이 있는 거를 최대한 막아봅시다. 도킹 플랩을 이용해서 이렇게 도킹을 한번 시도를 한번 해봤습니다. 해서 밑에는 스커트를 최대한 낮춰줘서 이제 pack down을 했고요. 또 webbing을 좀 조여주다 보니까 엘돔 160이 좀 폴 때가 약간 스트레스 좀 받는 게 좀 보여요. 그래서 webbing을 조금 풀어줘 볼게요. 이렇게 살짝. 요거 좀 너무 풀었네. 하고 밑에도 이렇게 webbing을 이렇게 쭉 나름 당겨서 이제 뒤에다가 pack down을 했는데 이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예. 혹시나 이렇게 에르젠을 쓰시는 유저분들이, 캠퍼분들이 한번 좋은 팁이 있으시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단 하루를 묵어보도록 할게요.
왜 웃어? 아, 이게 뒤집개가 아니라서 그래.
아, 장비 탓한다. 알았어, 내가 뒤집게 내가 하나 다.
그렇지!
오호호. 제대로 한 판 뒤집기인데?
짠.
짠.
어우, 시원하다. 어우.
아, 그치. 역시 지평생.
지평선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저번에 오빠 친구들 왔을 때 좀 싱겁다 그래가지고 간을 좀 더 했는데 괜찮아?
좋은데?
응.
아, 좋다.
반팔 입어도 안 추워. 진짜 봄인가 봐.
진짜 봄인가 봐. 대신에 저녁에는 조금 추울 수는 있겠는데, 와, 진짜 날씨가 금세 풀리는 기분이야.
아까 우리 올 때 차 외부 21도?
21도까지 올라갔어. 21도. 벌써.
저희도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오빠 생일이어가지고 오빠 아는 지인이 카카오톡으로 선물로 보내줬거든요. 여기 살치살이랑 소목등심? 소목등심이라고 했나?
그렇지.
그리고 부채살. 이렇게 세 팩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은 이걸 먹어볼게요.
아, 그런 게 들어있구나.
스테이크 소스랑 올리브오일, 허브맛 솔트, 버터. 설명서를 보니까 핏물을 제거해주고 허브 솔트와 오일을 양면에 발라서 30분간 재워두래요.
맛있어. 역시 고추냉이.
맛있다.
소스 한번 찍어 먹어봐. 괜찮은데? 받치고.
오빠 스톱해.
예, 오, 예, 오.
이걸 그대로.
맛있어?
너무 맛있다. 진작에 섞을 잘했네. 오늘의 주종은 진로 패트입니다. 한잔 할래요? 안 해요?
나는 커피 먹을래. 아아. 별로 안 시원한 것 같다?
그러게, 생각보다. 위에다 놓을래?
응.
아, 위에다가? 그래도 되겠다. 똑똑한데. 온도 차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뭔가 그냥 한번 먹어보고 싶어.
그냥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짠.
살치살? 살치살이랬나?
응, 살치살.
맛있어요?
와, 폭발한다, 폭발해.
확실히 다르다.
다르지? 진짜 시즈닝만 조금, 간이 조금만 좀 덜 했으면, 아, 이거는 대박이었어.
짠 거 빼곤 진짜 다 괜찮아. 확실히 다르다.
아, 폭발하네. 그럼 살치살 최고인데.
역시 맛있는 건 마지막에 먹어야 되나 봐. 맛있다.
맛있어.
애들이 아침부터 활발하네. 색동 되게 많네. 물티슈 더 줘? 잘 잡았구만.
그렇지?
안녕하세요. 저희 C8번 사이트인데요. 아까 왔는데 텐트 피칭 먼저 하고 있으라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